예, 화악산 뒷, 뒷골짝 계곡, 그러니까 대천, 대촌마을 어, 뒷계곡에 왔습니다. 아, 여기 밑에 쪽에만 제가 보고 왔, 왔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너무 또 좋, 좋네요. 아이고, 요 계곡을 따라 흐르는 물, 아이고, 여기 이, 이 물 보세요. 음, 제가 여기 흐르는 물, 이 풍경을 보내드리는 것은 자잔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 마음도 좀 힐링하시고, 이 다가오는 여름, 올해는 뭐 유난히 더 더울 거라고 얘기를 하대요. 뭐 무려 뭐 일, 그 기상청 예측 이래 보면 사십오 도까지 올라간다나요. 아이고, 이제 조금 더 살살 걸어 올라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아, 여기 오니, 아이고, 웅덩이가, 웅덩이가 좋군요. 아이고, 저 보세요.
작은 폭포지만 그래도 저기 있습니다. 흘러내려와서 웅덩이를 만들고 웅덩이 옆을, 옆 돌틈 사이로 지금 흘러내려가서 음, 참 계곡에 이르면 물 흘러내려가는 게 참 신비스럽, 신비스러워요. 저 위쪽으로 올라가기는 조금 길이 험하고 바위 타기가 <laughs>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음. 아이고, 제가 바위에 걸터 앉았습니다. 요즘 티비에서도 보면 자연의 소리 해가지고 물 흐르는 이 소리를 카메라를 고정시켜 놓고 계속 그 방송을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는 막 바로 직접 내가 보면서 이렇게 물소리 들어보니 너무 좋네요.
이 화악산은, 화악산은 저 경상, 여기, 여기도 이제 밀양시 청도면인데, 저 경상북도, 경상북도 저 원리 뒤에 그 적, 적천사, 적, 적천사 절이 있는 그 뒤쪽도 화악산이 있다 같아요. 나는 와, 이 화악산이 이렇게 범위가 넓은지 생각을 못 했는데, 아, 거기까지도 화악산이라 하더라고요. 그 적천사가 화악산 자락에 있는 적천사라 하거든요. 여기 이제 이 물이 계곡에서 흐르는 물이 좋으니까 저기 보니까 이제 요 바위 뒤쪽에서 물을 여기서 취수를 하는 것 같아요. 이래가지고 이게 이제 아래 마을에서 공동으로 먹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여기서 이 계곡에서 흐르는 물을 먹는다는 건 정말 복받은 말입니다. 복받은 말. 이래 청정계곡에 이런 물 먹기 힘들잖아요.
자, 여러분, 어, 오늘은 이 화악산 뒷골짝 청정계곡에서 흐르는 맑은 그 적은 폭포지만 폭포수와 그 아래를 흐르고 있는 진짜 그 맑은 청정수 계곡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러분, 어쨌거나 이 계곡의 맑은 물과 계곡의 이 청정한 계곡 풍경을 가슴에 담고 열심히 하루 또 보내도록 합시다. 여러분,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